오랫동안 고여 있어도 상하지 않는 물이 있습니다.
물 분자 6개가 모여서 육각형의 고리 구조를 이루고 이합집산 운동을 1초에 1천억 번 하는 물이 바로 육각수입니다.
태아를 감싸고 있는 양수 또한 에너지가 충만한 육각수 중에 하나이기에 심지어 출산 때까지 9개월 동안은 전혀 변질되지 않는다는 사실.
한반도 배꼽 지역에 있는 이 위치는 소나무가 가장 많이 자생하는 지역입니다. 연옥 암반층의 분포를 갖고 있는 지역이며 바나듐이 생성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생수를 생산하는 설비 과정은 마이크로 휘타를 거치고 UV 살균을 거쳐서 완벽한 생수가 됩니다.
보통 일반 물은 고이면 2, 3일 정도 지나면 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실험 결과 M블랙라벨 워터는 고인 물이 한 달 후에도 물의 질은 더 좋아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생수 시장이 1000조 시장에 달하고 있고 국내에도 약 3조 시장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타사 생수에는 찾아볼 수 없는 바나듐, 셀레늄, 규소, 게르마늄 성분도 있어서 우리 몸에 가장 필요한 생수라고 명명할 수 있습니다.
23년간 각고의 노력 끝에 미 FDA 인증을 시작으로 세계 최초 육각수 생성 및 제조 장치를 개발하였고 각종 수상 및 보도자료를 통해 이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마셔야 하는 물 하나만으로 당신의 신체 밸런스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선택. 세계 최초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 물의 혁명, M블랙라벨 프리미엄 미네랄 워터.